네, 안녕하세요. 단곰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욕을 하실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저는 그저 사실만을 말씀드리는 것이니 괘념치 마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유월 삼십일 업데이트 이후 긴급의뢰가 달라졌습니다. 난이도가 증가하고 보스는 피통이 늘어났으며 보상도 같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현재 던파모바일 공식 홈페이지 자유 게시판에는 엄청난 불만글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은 다릅니다. 솔직히 전에 하던 긴급의뢰와는 차원이 다르게 편해졌고 헬릭스 연구소만 봐도 그 긴긴 통로를 지나다가 이제는 바로 누르면 보스, 소원델도 일곱 여섯 마리만 잡으면 바로 보스. 솔직히 갓갓 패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유저들의 불만 왜일까요? 고블린의 미친 피통과 유리나무의 미친 피통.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본인한테 맞지 않는 옷을 입으려고 하면 그게 입어집니까? 아, 본인 사이즈가 백을 입는데 구십을 입으려고 하면 그게 맞겠냐고요. 아, 가뜩이나 배 나와서 맞지도 않는 바지 숨 참아서 입으면 들어가기야 들어가겠죠. 아, 근데 힘들잖아. 아, 제 말 뭔 말인지 아시겠죠? 보상이 큰 걸 받고 싶은 건 인간의 당연한 심리. 저도 압니다. 하지만 오래 때려야 되고 오히려 시간이 더 걸린다면 본인의 사이즈에 맞는 곳을 가야죠. 큰 욕심이 화가 된 겁니다. 욕심을 조금만 줄여서 편한 길을 택하면 가뜩이나 가패치로 인해 긴급의뢰 속도가 빠른데도 보상을 더 챙겨가면서 작은 시간으로 숙제를 할 수 있다는 점이죠. 그런데도 불만이 생긴다는 건 그저 당신의 욕심이 그릇을 넘친 것뿐이니까요. 다들 즐거운 던파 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그럼 본바.